네. 가열에 관련된 그리고 열에 관련된 일반적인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맨 끝에 이제 미생물에 대한 미생물과 열에 다, 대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보통 살균 이론에 있어서는 이제 그 미생물의 가열 치사 곡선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 티디티 커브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이 티디티는 Thermal Death Time Curve라고 해서 가열 치사 시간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Thermal Death Time Curve. 어, 여기에서 이제 얻는 값이 있는데 이 값이 바로 이제 D값, 그 다음에 하나는 Z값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D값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D값, 일정한 온도에서, 자, 일정한 온도에서예요. 하나의 온도에서 균의 수를 구십 퍼센트 사멸시켜 주는데 소요되는 시간을 D값이라고 얘기를 한다. 자, 이 한 문장으로서 D값이 다 표현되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어떤 백 마리의 균이 있으면 이것이 열 마리로 감소되게 하는 무슨 뭐라고? 단위가 뭐예요? 단위? 단위가 시간이란 얘기예요. 어떠한 일정한 온도 하에서. 그러니까 일정한 온도 하에서 처음에 균의 숫자를 얼마만큼 감소했어요? 십분의 일로, 십분의 일로 감소시켜 주는데 필요한 시간입니다. 어, 우리가 미생물의 생육곡선을 이렇게, 생육곡선이 아니라 적정 온도라고 하는 개념에 봤었을 때 이렇게 됐었죠. 그럼 적정 온도 요 수준 이상에서는 얘들이 이제 죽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떠한 온도에서 얘네들이 죽는 속도를 갖다 보는데 초기 균에 있어서 십분의 일로 감소되어지는데 어떠한 온도에서 어, 그 시간을 뭐라고 한다? D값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이 얘기는 무엇이냐면은 처음에 이 온도라고 단서를 붙였다는 이유는 각각 온도에 따라서 D값이 달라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가 만약 이십오 도씨에서 잘 자라요. 그러면은 얘네들은 사십 도에서도 죽을 것이고요. 오십 도에서도 죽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때의 D값이 다를 것이고 이, 이것의 D값이 다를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사십 도씨의 D값이 있고 그거 갖다가 이렇게 사십으로 표현을 합시다. 그리고 오십 도씨의 D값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것이 둘 다 단위가 뭐라 그랬어요? 시간이라고 얘기했죠. 시간. 그렇다면 어느 시간이 더 짧을까요?
자, 그러니까 너무 너무 나갔나요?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D값이라고 하는 것은 초기의 균을 십분의 일로 감소시키는 데 시간이고 그것이 언어의 하나, 하나의 온도에서의 얘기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얘가 이십오 도씨가 최적의 온도인데 그 이상이 되어지는 사십 도씨에서 처리를 했었을 때 그 전에 어떠한 미생물의 수가 있을 것이고 그것의 십분의 일로 감소되어지는 시간이 D값 디 사십, 그리고 오십 도씨에서 감소되어지는 D값 디 오십으로 봤었을 때 어느 것이 더 길까요? 당연히 얘가 더 길겠죠? 그죠? 얘네들은 온도를 높였으니까 시간이 짧아질 겁니다. 자, 이와 같은 것이 이제 D값의 정의입니다. D값은 온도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므로 반드시 온도를 표시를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백 도씨에서 처음에 균수의 구십 퍼센트가 사멸하는 것, 즉 십분의 일로 감소되어지는 시간이 십 분이다 라는 것을 표현을 하려면 디 백은 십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쉽게 이야기해서 왜 처음부터 쉽게 얘기할 것이지. 초기의 균의 십분의 일로 감소시키는 데 필요한 시간이다. 네. 그 말이 구십 퍼센트를 없애는 데 필요한 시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Z값이란 무엇이냐? 자, D값을 제대로 알고 있으면 Z값도 알게 돼요. D값은 가열치사 시간, 자, 아까 얘기했던 D값의 십분의 일로 축소시켜 줄 수 있는 가열 온도의 변화를 나타내는 값이다. 즉, Z의 단위는 무엇이냐? 도씨예요. 자, D값이 사십이고 얘는 오십이고 얘는 어, 육십, 점점 점점 더 짧아지겠죠. 뭐 칠십 이렇게 했었을 때 어, D값을, D값이 얘가 만약 십 분이라 그러면은 얘는 일 분이라고 그랬을 때 이것이 바로 Z값이란 얘기예요. 이십 도가. 왜? 십분의 일로 줄었잖아요. 그죠? 이와 같이 가열 치사 시간을 십분의 일에 대응하는 가열 온도의 변화를 나타내는 값이 Z값이다. 자, 그러면 이것을 곡선으로 한번 표시를 해봅시다. <clears throat> 이 좌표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그 그래프가 나오게 되면 언제나 우리는 어 이게 이 차원적으로밖에 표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X축 있을 것이고 Y축이 있을 겁니다. 음, 삼 차원으로 표현하게 되면 Z축이란 것이 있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X하고 Y축으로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은 X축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어 있고 Y축이 일, 이, 삼, 사라고 했을 때 여기에 직선이 이렇게 되면은 얘네들은 X가 늘어날수록 Y는 어떻게 돼요? Y값은 여기에 대응해주는 Y값은 이렇게 되고 Y 이게 대응하는 Y값은 이렇게 된다 그러면 점점 얘도 높아지죠. 네. 그러니까 얘는 전체적으로 어, 늘어나는 증가의 그 플러스의 그러한 좌표를 갖는 것이죠. 자, 이와 반대되는 것으로서 X축이 증가될수록 Y축이 감소되는 그래프는 어떻게 될까요? 네, 이렇게 되죠. 네. 어, 그러니까 X가 일로 됐었을 땐 이만큼 됐었는데 Y축이 어, 점점 점점 X가 증가할수록 이렇게 낮아지고 있죠. 네. 그러면은 이 낮아지는 것도 어떤 것은 이렇게 낮아지고 어떤 것은 이렇게 낮아지고 어떤 것은 이렇게 낮아지잖아요. 그러면은 이것은 서로 간에 무엇이 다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기울기가 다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기울기라고 하는 것은 X축이 하나의 하나의 단, 그러니까 하나 한 칸이 늘어날 때, 한 칸이 늘어날 때 Y축은 얼마만큼 변화하는가? 그러면 얘가 여기에서부터 일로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죠. 처음 값에 비해서 떨어졌으니까 마이너스가 나오고, 그러면 저 그래프는 어떻게 돼요? 이만큼 늘어났을 때 얘는 이만큼 증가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의 그런 기울기를 갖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기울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기울기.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이제 살균에 관련된 그래프를 그릴 때는 이 Y축이 무엇이겠어요? 시간에 따라서 어떠한 온도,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뭐 사십 도씨의 온도다. 그랬었을 때 이 열 처리하는 시간이 증가되면 증가될수록 미생물 숫자는 어떻게 될까요? 증가될까요? 감소될까요? 적정 온도, 생육의 적정 온도가 이상 넘어가는 거니까 얘네들은 당연히 감소되겠죠. 그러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Y축은 그렇다면 무엇이 나올까요? 이거 생균수의 수겠죠. 생균수. 하지만 어, 미생물 시간에 배웠었겠지만 생균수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많은 숫자이기 때문에 여기에 앞에다가 로그를 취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로그 그래프에다가 찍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로그 그래프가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자, 여기에서 이만큼 늘어났었을 때 어, 얘네들은 이렇게 해서 내려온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또 요것은 이렇게 증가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요. 자, 그러면은 대수좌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Y축이 어떻게 표현되느냐, 이와 같이 표현돼요. 십의 일 승, 십의 이 승, 십의 삼 승, 십의 사 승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십의 이 승은 십이죠. 얘는 백이고 얘는 천이고요. 그죠? 얘는 만입니다. 그것이 한 칸을 차지하고 있어요. 보통 그래프에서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오지만 얘는 십의 일 승, 십의 이 승, 십의 삼 승, 십의 사 승 이렇게 나오는 것이, 자, 여기에서는 그냥 정수로 나오고 여기에서는 로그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을 갖다가 semi log, semi log 좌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미생물의 살균, 미생물의 살균은 그냥 이와 같은 정수와 정수의 좌표가 아니라 세미 로그 좌표에서 그리게 되고요. X축은 그럼 뭐가 되는 걸까요? 이건 시간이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Y축은 생균수, 생균수지만 굉장히 큰 수이기 때문에 로그를 씌워서 보여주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도 자, 적정 온도인 아까 뭐 이제 이십오 도씨 이상인 사십 도씨에서 이제 가열을 한다 쳤었을 때 얘들은 그래프가 이렇게 될까요? 아니면은 이렇게 될까요? 예, 균수가 줄어드니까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네들도 역시 하나의 칸이 늘어날 때마다 이렇게 감소가 되겠죠. 그 속도가. 그러면 얘네들 뭐 이렇게 해서 이것도 기울기로 이제 표현되어집니다. 기울기로. 대수좌표도 역시 기울기로 속도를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X축이 이만큼 늘어났었을 때, 어, 저 위에 그래프는 이렇게 감소되어지는 그래프를 나타내는 그래프고, 그 다음에 빨간 것은 이렇게 높아지는 그래프를 나타내는 것이죠. 자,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어, 살균이기 때문에 균의 수가 감소되겠죠. 자, 그럼 D값을 한번 얘기를 해보죠. 자, 로그에 어떤 균이 있습니다. 균의 숫자가 있으면 열 처리 시간이 증가됨에 따라서 얘네들은 이와 같이 낮아지게 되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마이너스의 그러한 기울기를 가질 겁니다. 자, 그러면 D값의 정의에 따라서 아까 D값이 뭐래요? 초기 균수의 균수의 십분의 일로 감소시켜주는 데 필요한 시간이죠. 이것은 결국 구십 퍼센트를 어, 살균하는 시간입니다. 살균 시간. 자, 그러면 여기서 기울기에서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면 돼요? 아까 기울기는 X에 늘어나는 것, 그리고 Y에 늘어나거나 감소하는 것, 이것을 갖다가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에 D값은 어떻게 정의돼요? 지금 X하고 Y가 바뀌어요. 그쵸? Y가 얼마만큼? 십분의 일로, 십분의 일로, 십, 이거 천에서부터 백으로, 그죠? 천 곱하기 십분의 일, 이게 백이잖아요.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감소되어지는데 어디 봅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감소되어지는데 필요한 뭐다? 시간이란 말이지. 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감소되어지는데 한 칸 내려오는데 필요한 시간이란 말이에요. 그게 뭐다? D값이란 얘기예요.
네, 이것이 바로 뭐다? 이것이 바로 D값. 이해가 되셨죠? 자, 균의, 그러니까 요 직선의 뭐예요? 기울기의 역수란 뜻이에요. 기울기. 기울기는 원래 x분의 y인데 이것을 갖다가 y분의 x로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십분의 일로 감소시켜주는데 필요한 시간 어떠한 온도에서예요. 하나의 온도예요. 그렇다 그러면 우리 어, 이것을 Z값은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Z값은 그렇다면 X하고 Y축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서는 X축이 아까는 그 시간으로 나왔죠. 이게 이제 X축이 어, 온, 어, 온도예요. 온도. 온도. 자, 그럼 아까 사십에서 이 D값이 나왔겠죠. 그것이 한 얼마 나왔겠죠. 뭐 이게 디 사십이 나왔을 거예요. 몇 번 나왔을 거예요. 아까 얘기했죠. 그러면 온도가 높아지면 D값이 높아져야 낮아져요? 낮아진다고 얘기했죠. 당연히 온도가 높아지니까 살균 시간이 낮아지겠지. 그럼 이건 디 오십이겠죠. 그 다음에 이것은 육십 도씨로 가게 되면 이건 디 육십이겠죠. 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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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직선으로 만들면 요것의 기울기가 나오겠죠. 즉 여기에서 D값의 D값이 여기 디 사십이 나오고 디 오십이 나오고 디 육십이 나오겠는데, 만일 어 사십이 일, 어, 한 백 초, 그리고 얘는 뭐 십, 십 초, 얘는 일 초 그러면은 D값이 십분의 일로 줄어드는데 필요한 온도의 상승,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Z값은 D값의, D값의 십분의 일로 감소시켜주는 데 필요한 온도의 상승을 얘기하면 됩니다. 자, 이 D값은 쉽게 그냥 여러분이 계산할 수는 있는데요. 어, Z값은 약간 좀 이제 계산기가 필요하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자, Z값, 그렇게 해서 Z값은 이와 같이 Y축이 D값이고 X축이 열처리 온도다. 그렇게 했었을 때 이와 같이 하나의 한 칸이 내려오지는 데 필요한 온도의 상승이다. 네.
네, 요것이 요것이 Z값이다. 네. 자, 그럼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초기의 균수가 천 마리예요. 어, 천 마리인 우유를 오십 도씨에서 살균해 갖고 삼분의 일 마리로 감소를 시켰어요. 그렇다면 D값은 얼마일까요? 한번 지금 계산을 한번 해보실까요? 자, 천 마리를 오십 도씨에서 여하튼 살균을 했어요. 그랬었을 때 삼 분이 지났어요. 근데 한 마리로 감소가 됐어요. 삼 분 동안. 그러면 이것은 십의 삼 승이고요. 그죠? 이것은 십의 영 승이죠. 그러면 십의 삼 승에서 십의 사 승으로, 그 다음에 십의 일 승으로, 그 다음에 십의 영 승으로 갔을 거 아닙니까? 그게 총 몇 분 걸렸다고요? 삼 분 걸렸어요. 삼 분. 자, 그럼 여기에서 이것이 하나의 구간이니까 이것이 바로 D값이죠. 이것이 D값. 네, 그렇죠. 그래서 D가 세 개가 모아져서 삼 분이 됐으므로 삼 곱하기 D는 삼 분이고요. 따라서 D는 몇 분이에요? 일 분이죠. 그러면서 결론, 결론 D 오십은 일 분. 네, 이것이 답입니다. 네, 그 다음입니다. 디 팔십 값이 삼 분입니다. 그러한 균이 있는데 초기 균수가 십의 구 승 마리가 통조림에 있다고 합니다. 이 균을 그럼 팔십 도씨에서 몇 분 살균해야 십의 영 마리가 들어가 있을까? 자, 봅시다. 그러면은 어, 얘네들이 삼 분 동안 십분의 일이 사멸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삼 분 동안 십분의 일로 사멸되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초기의 균수가 십의 구 승이 있어요. 그러면 얘들은 십의 팔 승, 십의 칠 승, 십의 육 승, 십의 오 승, 십의 사 승. 갑자기 무료해지죠? 자, 여기까지 가야 돼요. 그럼 D가 몇 개 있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네요. 그죠? 아홉 개가 있어야지 어, 되겠죠? 구 곱하기 D 해야 됩니다. 그러면 D 값이 아까 삼 분이라고 그랬죠? 이게 삼 분. 그러니까 이십칠 분. 이십칠, 아, 이십칠 분 동안 몇 도씨에서? 팔십 도씨에서 살균해야지 어, 이십칠 분 동안 팔십 도씨에서 살균해야지 지금 초기 균수가 십의 구승인 통조림이 십의 영승으로 어, 살균시킬 수가 있다. 따라서 이십칠 분 이게 답입니다. 어, 처음에는 어려웠을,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이게 산수 같아요. 그죠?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D 값에 대해서만 설명을 할게요. Z 값은 어, 나중에 심화학습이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통 미생물은 어, 어떤 그 영양 주의 요건에 따라서 어, 영향을 받게 되는데 이 내열성에도 어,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산도, 산도, 산도란 유기산의 농도, 수소이온의 농도를 합쳐서 산도라고 부르는데 이거 피에이치하고도 밀접한 관계입니다. 즉 피에이치 사 점 오를 기준으로 해서 산성인 것은 이미 산이 많이 존재하죠. 그렇기 때문에 미생물이 생육하기 어려운 조건이기 때문에 열처리를 어떻게 해야 돼요? 사 점 오 이하인 산성식품에서는 마일드하게 처리해도 충분히, 충분히 미생물이 사멸되어질 수가 있죠. 어차피 산이기 때문에. 사 점 오를 기준으로서 칠 점 영까지 중성인 쪽은 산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미생물이 생육할 수 있는 조건이 가능하므로 얘네들은 엄격하게 severe하게 처리를 해야 돼요. 그러면 severe하게 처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백이십일 점 일 도씨의 살균에서 십오 분 살균을 한다. 얘네들은 백 도씨 근처에서 그냥 살균하더라도 충분하다라는 얘기예요. 주로 야채, 야채 통조림 같은 경우에가 이제 이러한, 어, 좀 높은 온도에서 살균해야 되는 것이고, 과일 통조림 같은 것들은 어차피 산이 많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얘들은 마일드하게 처리해도 충분히 살균 효과가 납니다. 그 다음에 미생물 자체의 내열성이 또 있어요. 미생물 중에서 포자를 형성하는 것들은 내열성이 높고요. 아까 얘기했지, 바실러스라든지 클로스트리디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내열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어, 미생물의 초기에 이미 많은 또 영, 미생물들이 있다면 그러면은 또 열처리 효과가 또 감소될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소금은 팔 퍼센트 이하에서 내성, 내열성을 감소시키므로 소금이 많은 것도, 어, 마일드하게 처리해도 되겠네요. 전분, 단백질, 지방도, 지방 같은 것은 내열성을 오히려 상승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엄격하게 처리를 해야 되고 얘들은 약간 마일드하게 처리해도 되겠죠.
그 다음에 효소가 있어요. 식품 내에 미생물을 사멸시켰다 하더라도 효소가 남았다면 안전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효소가 남아있다라고 하면 얘들은 계속 부패작용을 일으키거나 산화작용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화학 반응을 일으킬 수가 있어서 어, 그렇다면 얘기는 더 복잡해지겠네요. 그러면 미생물만 뿐만 아니라 효소의 사멸까지도 전부 다, 다 고려를 해야겠죠. 효소는 단백질이기 때문에 열, 산으로 효소를 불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우유의 살균 지표 효소는 무엇인가? 포스파타제. 왜 포스파타제? 네, 이것은 내열성 지표잖아요. 네. 그래서 내열성 지표이기 때문에 포스파타제를 어, 불활성화 시키게 됐다 그러면 어, 고온으로 어, 잘 처리가 됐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여하튼 이 외에도 미생물뿐 아니라 효소뿐만 아니라 색이라든지 향기라든지 이러한 성분들도 전부 다 다 가열 처리에 의해서 변할 수 있는 요소들이기 때문에 이것들은 모두 다 강, 이게 그 이것들로 감안을 해서 살균을 처리해야 되는데요. 미생물만 D값이 있거나 Z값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효소나 색, 향기도 얘네들의 변하는 것을 어떤 계량화 시킨다면 D값을 충분히 어, 판단해 줄 수가 있고, 어, 이게 쉽지가 않은 얘기가 무엇이냐면 살균 조건을 잡을 때 그 어떠한 식품에 있어서 살균 조건을 잡을 때 미생물을 죽이려고 하다 보니까 색향이 전부 다 다 사라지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이러한 요소들에 대해서 모두 다 감안을 해야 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식품의 가열살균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이 알고 계시리라고 믿고요. 저온 사, 장시간 살균법, Low Temperature Long Time, 그래서 엘티엘티 그렇게 나타나는데요. 주로 이제 얘네들의 목적은 병원성 미생물만 골라서 살균하는 것입니다. 아, 그렇지만은 즉 아주 진짜 악질적인 것만 살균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부 다 다 미생물 부패에 관련된 것을 다 살, 사멸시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완전 살균이라 할 수가 없어요. 따라서 살균 처리할 때 냉동이라든지 방부제 첨가한다든지 산소를 제거한다는 것을 병행해야 됩니다. 어, 주로 이제 온도는 육십삼 도씨, 육십오 도씨에서 삼십 분인데요. 이것이 꼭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몇 분, 몇 분 그렇게 외우시는 게 아니라, 아, 육십삼 도씨 전후에서 한 삼십 분 전후의 그러한 조건으로 다는구나. 그래서 그 범위를 대략 얘기를 해주시는 거니까, 드리는 거니까, 그 범위를라고 이렇게 관념을, 이렇게 개념을 그렇게 잡으시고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고온 순간 살균법은 High Temperature Short Time이라고 해서 에이치티에스티, 에이치티에스티라고 얘기를 하고요. 높은 온도에서 순간적으로 살균한 것인데 굉장히 많은 식품이 이러한, 어, 살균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병원성, 그리고 부패 미생물, 그리고 효소 같은 것도 불활성시키고, 그러나 향이나 색은 보존하는 그런 쪽으로 살균 설계를 해야 됩니다.
우유의 경우에 에이치티에스티 방식으로 하는 살균의 경우에는 칠십이 도씨, 칠십오 도씨 그 사이에서 십오 초에서 이십 초 하여튼 그 범위에서 살균 조건을 잡습니다. 그 다음에 어, 요새 나오는 그 저 시티밀크 같은 경우에는 초온 순, 초고온 순간 살균법인데 ultra high temperature, 그래서 유에이치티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들은 유익한 미생물이거나 아니거나 상관없이 모든 미생물들을 다 멸균시켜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유의 경우에는 백삼십에서 백오십 도씨에서 짧은 것은 영 점 오 초, 긴 것은 오 초 동안 살균해야 합니다. 순간적으로 증기 같은 것을 쪼이게 하면서, 어, 주, 죽이는 건데요. 어, 여기서 이제 여러분한테 또 하나 이제 설명할 것은 멸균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고 또 살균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 예. 살균이라고 하는 것은 특정한 미생물만 죽이는 것이 살균이고요. 멸균이라고 하는 것은 특정하거나 말거나 상관없이 모든 균을 죽이는 것이 멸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살균을 주로 이제 pasteurization이라고 파, pasteurization, lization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멸균은 sterilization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식품의 가열 살균법까지 모두 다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살균법을 살펴보자면 증기로 살균하는 법, 건열로 살균하는 법, 어, 그리고 순간 살균법, 그리고 간헐 살균법, 비가열 살균이 있는데, 비가열 살균에는 적외선으로 살균하는 법, 자외, 자외선으로 살균하는 법, 방사선 살균법, 전자선 살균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극초단파 살균법은 전자레인지에 장치된 마그네트론에서 발생되는 이천사백오십 메가헤르츠의 극초단파를 조사함으로써 그 안에 있는 미생물들을 살균시켜주는 방법을 극초단파 살균법이라고 그러고요. 어, 보통 이제 상업적 살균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영양가의 손실이나 기호적인 손실을 막고 품질을 좋게 하는 살균법을 상업적 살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위생상 유해하다고 생각되는 세균을 대상으로 가열하고 보통 산성의 과일 통조림에 많이 예, 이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여기에서 간헐 살균법은 포자 살균이라서 얘네들은 살균기가 고온으로 할 수 있는 살균기가 없는 시설에서 주로 할 수가 있는데요. 좀 오래된 방법이긴 합니다만은 이게 어떤 영양세포가 잘 자라고 있는 그러한 조건에서 열을 가하게 되면 얘들은 영양세포가 어떻게 되죠? 포자가 되겠죠. 포자가 되면 그 다음에 다시 또 좋은 상태를 만들면 또 영양세포가 되겠죠. 여기다 다시 또 한번 열을 가하게 되면 포자의 수가 점점 점점 줄어들겠죠. 그래서 간헐살균법은 포자의 살균에 사용되는 것입니다.